다들 쥬베룩은 유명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스킨부스터의 경우에는 성분이나 그 성분의 입자의 크기에 따라 시술 결과가 달라지는데, 이번에 더 작은 입자와 단위 부피당 더 많은 파티클 수로 쥬베룩 아이가 돌아왔습니다. 네, 과연 기존 쥬베룩과 쥬베룩 아이는 무엇이 다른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최우진입니다. 쥬베룩은 PDLLA와 HA 성분으로 자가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콜라겐 생성 제품으로 의료기기 4등급의 의료용 제품입니다. 쥬베룩의 PDLLA는 입자가 다공성 망상 구조로 이제 그물망처럼 정교하게 얽혀 있는데요. 우리 인체에 대한 생체 적합성이 뛰어나서 자연스러운 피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번에 새로 나온 쥬베룩 아이는 쥬베룩보다 입자가 더 작은 제품인데요. 기존 쥬베룩이 24마이크로미터였다면 쥬베룩 아이는 하나하나의 입자가 20마이크로미터로 더 작은 입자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시술할 때 사용하는 바늘이 더 얇아지게 되면서 보다 더 세밀한 부위의 시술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쥬베룩 아이는 민감한 피부인 사람도 시술이 가능하고 눈 밑이나 눈가, 잔주름을 포함한 풀 페이스로 시술이 가능하며 통증 또한 많이 감소했는데요. 입자가 작아진 만큼 시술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단위 부피당 더 많은 파티클 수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 몸의 대식세포와의 mechanical tension의 확률을 높이고 M2 분극을 다량 유도하여 각 세포들의 많은 신호를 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피부 재생을 위한 신호 전달이 보다 더 용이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제 쥬베룩은 입자의 크기에 따라 이제 종류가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얇은 주름이나 잔주름, 눈밑 꺼짐 같은 부위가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뭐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얼굴 전체를 시술 받고 싶은 분들은 쥬베룩 아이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드름 흉터를 포함한 이제 각종 흉터와 기미, 색소, 그리고 피부결, 톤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쥬베룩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얼굴의 volumizing과 그 깊은 흉터 개선, 그리고 깊은 주름과 이런 이제 볼패임이 고민이신 분들은 쥬베룩 볼륨이 더 좋습니다. 쥬베룩 아이도 쥬베룩이나 쥬베룩 볼륨과 같이 보통은 한 달 간격으로 이제 최소 3회 이상을 권하게 됩니다. 쥬베룩은 PDLLA 뿐만 아니라 HA 성분이 같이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효과도 있고요. 그러나 이제 보다 제대로 된 효과를 느끼시려면 피부가 재생이 돼야 되겠죠. 그런 이제 시간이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리고 그때부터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쥬베룩 아이나 이런 이제 쥬베룩 그의 스킨 부스터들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부분 탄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력을 올려주는 그런 이제 디바이스, 예를 들면 고주파 레이저와 하이푸죠. 뭐 제일 유명한 레이저로는 울세라, 써마지와 같은 레이저와 함께 이런 이제 스킨부스터, 쥬베룩 아이, 쥬베룩 볼륨, 쥬베룩 시술을 같이 받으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하루에도 이 세 가지를 이제 다 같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종류마다 이제 시술하는 부위도 다르고요. 눈밑이나 볼꺼짐 이런 이제 잔주름, 제품마다 피부 속에 들어가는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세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시술할 수도 있습니다. 기존에는 히알루론산 필러, 이제 필러를 대부분 사용을 했는데요. 이번에 쥬베룩 아이가 나오면서 눈 밑에도 쥬베룩으로 이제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럼요. 아무래도 피부에 대한 자극이 적어지니까 붓기나 통증은 덜 하실 테고요. 다만 이제 멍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피부 타입이나 상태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줄어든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네. 쥬베룩은 이제 필러와 달리 피부 재생 효과를 통해서 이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 시술을 받는 것보다는 한 달 간격으로 두세 번 이상, 또 세 번 해보고도 효과가 좀 아쉽다 그러면 1, 2회 정도 더 추가로 시술을 받으신다면 이제 누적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 리쥬란 아이도 굉장히 유명하죠. 리쥬란은 어찌됐건 polynucleotide라는 이제 DNA 성분입니다. 그래서 DNA 성분을 우리 피부 속에 넣어주면 피부 세포가 이제 좀 재생이 되고 회복되는 개념, 그래서 리쥬란 힐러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피부 컨디션을 좀 좋게 해준다는 개념이라면 쥬베룩 아이는 콜라겐 재생을 통해서 피부를 보다 더 탄탄하게, 그리고 약간의 볼륨감까지 이제 줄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쥬베룩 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스킨부스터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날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좀 더 좋은 효과로 환자에게 맞는 시술로 계속 바뀌어 가는데요. 새로운 의료정보와 시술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공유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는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이상 피부과 전문의 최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